안녕하세요. The Drive Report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2026년형 스즈키 라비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스즈키 라비는 오랫동안 소형 상용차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온 모델로서 특히 경제성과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2026년형은 기존의 단순한 상용차 이미지를 벗어나 조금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을 담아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본적인 박스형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전면부 디자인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기존의 단순한 사각형 디자인을 벗어나 LED 라이트를 적용해 시인성을 높였고 주간 주행등까지 탑재해 실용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프런트 그릴은 크롬 포인트를 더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범퍼 라인도 단단하고 견고하게 다듬어 상용차 특유의 내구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군더더기 없는 직선 위주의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화물 적재나 승하차가 편리합니다. 후면부는 대형 테일램프가 배치되어 야간 시인성을 높였고 적재 공간의 개방성을 극대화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차량 크기는 소형 상용차 특유의 컴팩트함을 유지하지만 휠베이스를 조금 늘려 안정적인 주행감과 더 넓은 적재 공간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단순하면서도 기능적인 구성이 돋보입니다. 운전석은 높게 설계되어 전방 시야가 넓고 계기판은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조합한 형태로 직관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오디오 컨트롤과 블루투스 연결 기능을 탑재해 운전 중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는 간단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내비게이션과 차량 상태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연결 기능도 제공됩니다. 좌석은 직물 소재를 사용했지만 내구성과 방수 기능을 강화해 상용차 환경에서도 오래도록 사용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은 접이식 구조로 설계되어 필요에 따라 화물 공간을 확장할 수 있고 바닥은 평평하게 설계되어 적재 효율성이 높습니다. 에어컨과 히터 성능도 강화되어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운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실용성을 중시한 구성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2026 스즈키 라비는 1.0L 가솔린 엔진과 1.2L CNG 옵션을 제공해 사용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가솔린 엔진은 약 70마력의 출력과 95Nm의 토크를 발휘해 도심 주행과 가벼운 화물 운송에 충분하며 CNG 모델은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강조해 유지비를 절감하고 배출가스를 줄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변속기는 5단 수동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최신 모델에는 자동 변속기 옵션도 추가되어 초보자나 장거리 운행에 유리합니다. 연비는 가솔린 모델이 약 리터당 15km 정도를 기록하며 CNG 모델은 효율성이 더 높아 리터 환산 시 20km에 가까운 수치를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과 후륜 리프 스프링 조합으로 안정적이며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브레이크는 전륜 디스크와 후륜 드럼 조합이지만 ABS와 EBD가 기본 적용되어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가격 부분에서는 역시 스즈키 라비가 가진 가장 큰 매력이 드러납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12,000달러부터 시작하며 CNG 모델은 약간 높은 13,000달러대에서 시작합니다. 자동 변속기 옵션이나 추가적인 편의 사양을 선택하면 가격은 소폭 상승하지만 경쟁 차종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합니다. 유지 보수 비용도 저렴하고 부품 수급이 쉬워 장기적으로 운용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스즈키는 이번 모델에 대해 다양한 보증 프로그램도 마련했으며 상용차 고객을 위한 금융지원 프로그램까지 준비해 더 많은 소비자들이 접근하기 쉽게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스즈키 라비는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경제성과 실용성의 세련된 디자인과 편의성을 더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규모 사업자나 개인 운송 수단으로는 물론이고